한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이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또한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해상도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해상도는 이 종이에 적혀 있는 글씨 또는 화면이나 이 스크린에 보여지는 그 글씨의 선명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해상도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저 멀리서도 그 글씨가 잘 보인다, 선명하게 보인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인생을 해상도로 비유하여 설명한다면 여러분, 인생의 해상도가 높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시련 속에서도 끝까지 선명하게 뚜렷하게 흐려지지 않고 더 분명하게 삶을 바라보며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을 우리 인생의 해상도가 높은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인생의 해상도를 흐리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바로 고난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고난이 찾아오면 우리 시야가 어두워지고 우리 마음이 어두워지고 생각이 좁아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대림절의 초가 하나가 밝혀졌습니다. 이제 4주 동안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심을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계심을 우리는 촛불 하나하나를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청년 여러분, 어두워진 그런 세상 속에서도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빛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서 우리 인생의 해상도를 높여주시고 더 뚜렷하게 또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욥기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는 고난 가운데 어떻게 우리의 시력을 되찾고 영적인 감각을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말씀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이것은 신앙의 1.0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나오거나 이전까지 신앙생활을 했던 청년들이 고백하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이것은 신앙의 2.0입니다. 아마 여기까지 나아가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3단계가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고난의 3.0입니다. 하나님 선하시는 것을 알고 있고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고난도 사용하신다면 그 고난도 내게는 유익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신앙의 2.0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참으로 선하시지만 때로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뜻대로 안 될지라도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따릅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것이 신앙의 온전한 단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시력이 더 밝아지고 좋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욥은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불행히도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한 사람도 있다는 것을 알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욥은요, 이 욥기 1장에 보니까 가장 당대의 의인이었고 정직하였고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하는 그런 인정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그런 시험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데리고 고난을 테스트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테스트가 허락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합니다. 테스트. 테스트는 시험입니다. 그러나 이 테스트를 거듭할수록, 충격 테스트를 거듭할수록 더 단단해지는 그런 핸드폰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테스트를 통해야 우리의 부족함을 더 고쳐 나아갈 수 있고 더 좋아지는 쪽으로 나아갈 수 있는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 마귀는 temptation, 유혹을 하는 것이죠. 넘어지게 하는 것이죠. 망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욥기 1장을 보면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가 나옵니다. 사탄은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저 욥이 잘 되고 저 욥이 번성케 되는 것은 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기 때문이고 그 복을 받았기 때문에 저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이 하나님께 제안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욥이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을 믿는지 보겠습니다. 욥이 어떠한 시련을 당해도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는지를 보겠습니다. 그러한 시험의 테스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1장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욥에게 당한 시련과 고난이 무엇일까? 첫 번째는 그는 수많은 재산을 다 송두리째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종들과 낙타와 나귀와 소와 양들을 한꺼번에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의 사랑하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을 천둥번개, 동풍을 동반한 그 비바람이 그 집을 칠 때 그 집이 무너져 그의 아들, 딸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만 해도요, 웬만한 믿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다 넘어지게 됩니다. 다 쓰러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욥기 1장 21절의 말씀을 보면 욥이 어떤 말씀을 할까요? 우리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우리 화면 보겠습니다. 시작. 욥기 1장 22절입니다. 욥기 1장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시련과 고난과 핍박, 말도 안 되는 어려움을 당했는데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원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고난을 당한 것뿐만 아니라 평상시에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고 바라보며 믿었는지를 한 번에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죠. 따라합니다. 욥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확정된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요, 풀무불에 들어가는 그 어려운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따르면 너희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풀무불에 다 집어넣어서 태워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핍박과 시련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마음 깊은 곳에 확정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시련, 고난도 능히 이겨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편 57편 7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보실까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이 시편의 시를 보면 그저 세월 좋을 때 불렀던 시가 아닌가, 마음 편할 때 이 시를 불렀던 건 아닌가, 대학에 입학하고 취직했을 때 이 시를 불렀던 건 아닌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놀랍게도 이 시편에 기록한 다윗은 이 시를 기록할 당시에 사울왕이 자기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을 이렇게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잡히면 죽게 돼 있고 도망치면서 동굴로 숨어 들어가면서 다윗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어떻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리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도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주님께로 확정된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입니다. 여러분, 축구를 보면요, 우리가 월드컵 경기를 매번 4년마다 이렇게 진출해서 나아가지만 한 번도 조예선을 그냥 통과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뭘 했어요? 마지막 경기 끝날 때까지 가슴 졸이면서 경기를 봤던 것 같습니다. 한 번도 본선 진출을 확정지어서 여유 있게 경기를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브라질이나 이탈리아나 축구를 잘하는 축구 강팀들은 이미 한 경기 두 경기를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본선 진출을 확정해서 여유 있게 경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축구를 보면서 항상 무엇을 얘기했습니까? 경우의 수를 따졌습니다. 이번에 지면 어떡하나? 몇 골을 넣어야 되나? 다른 팀은 어떻게 되나? 수많은 경우의 수를 가지고 우리의 축구 경기팀의 운명을 가름짓고 예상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절대로 경우의 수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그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경우의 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계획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확정된 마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조마조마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의 평안을 주심으로 어떤 고난도 여유 속에서, 평안 속에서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이분의 별명이 있습니다. 이분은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원자탄은 핵폭탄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그런 사랑과 용서를 베푼 목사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목사님에게는 손동인, 손동신이라고 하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19살, 17살 이 두 아들이 당시 여순 순천 반란 사건 때 공산주의자로부터 총을 들이대면서 네가 예수를 믿을 것인가 공산당에 가입할 것인가, 이 두 아들은 그 공산당의 세력 앞에서 예수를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총살을 당하여서 죽게 된 것입니다. 이 손양원 목사님이 평온한 일상 속에서 두 아들의 죽음의 소식을 들을 때에 여러분 어떻게 반응한지 아십니까? 손양원 목사님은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미 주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된 마음으로 드렸던 두 아들입니다. 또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내 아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려고 했는데 먼저 순교의 피를 흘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가운데 가장 좋은 첫째와 둘째를 하나님께 먼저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다가 죽게 하신 것도 가문의 영광입니다. 미국 가서 공부시키려고 준비해뒀던 첫째, 둘째 아들인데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아들들을 죽였던 안재선이라고 하는 사람의 생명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양아들 삼기까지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자신의 아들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고 두 아들이 죽었음에도 이렇게 평안한 마음을 가지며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마음가짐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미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이미 자리 잡은 굳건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내 마음을 두겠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지금까지 저 자신을 지켜줬던 5개의 문장이 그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좀 공개하고 싶은데요. 이 5구절 때문에 제 마음이 또 확정되고 확정되고 확정되어서 쉽게 불안하거나 두려움에서 저를 건져주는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 어떤 말씀이냐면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시작이요 끝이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끝마치는 분도 하나님이시구나. 그 말씀을 들을 때 제 마음은 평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끝은 창대하리라. 시작은 부족하여도 우리의 마지막 마무리를 잘 지어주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저는 믿으면서 마음의 안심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나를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나를 부하게도 하신다. 그 말씀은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자리에 연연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한 분이시다. 여러분, 내 모든 계획은 계획대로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더 따라가는 마음이 있을 때에 저는 쫓기지 않았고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또 한 가지 어떤 말씀이냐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니라. 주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저는 소유에 있어서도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음속에 이미 주님을 향한 확정된 마음이 먼저 있다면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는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향하여 굳건한 마음을 갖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을 한 5가지 정도 모아서요, 마음속에 못으로 망치질을 하는 것처럼 5가지의 말씀을 마음에 걸어두고 살아가 보십시오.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욥은요, 인간이었습니다. 인간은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욥이 끝까지 완전 무결하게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욥기에 보면 이 고난당하는 욥을 찾아온 첫 번째 아내가 있었고 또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라고 하는 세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아내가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세요? 욥이 고난당할 때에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였습니다. 여러분, 그런 악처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그의 가장 친한 친구가 이 욥을 위로한답시고 찾아왔는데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당신은 항상 죄가 없다라고 완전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다녔지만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당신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것입니다. 그 죄 때문에 당신의 아들이 죽었을 거예요. 두 번째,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당신은 죄가 없다 할지라도 당신의 자녀에게는 숨은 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죄 때문에, 그들의 행위 때문에 그들은 죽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엘리바스와 소발과 빌닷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 고난의 이유와 원인이 있을 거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참 중요한 대목인 것 같아요. 고난을 당했을 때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이유와 두 번째는 원인을 우리가 묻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혹시 나 때문에, 내가 전에 행했던 일 때문에, 내가 실수했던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했던 것 때문에 나에게 이런 고난이, 내 자녀에게 이런 시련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고난의 이유와 원인을 먼저 묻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그 깊은 수렁에 빠져서 더 이상 헤어져 나올 수 없는 그런 지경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에서 제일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면, 따라합니다. 인과율. 여러분, 인과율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신앙을 습관적으로 원인과 결과로 나누어 보려고 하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야, 그런 것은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 거야. 이 말씀을 두고 청년 한 명과 대화를 하는 도중에 그 청년이 잘 고쳐지지 않는 그런 질병 속에 있을 때 어려움을 이야기했습니다.
때로는 병원에서도 고치지 못하고 때로는 누굴 만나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어려움이 있었는데 매 순간마다 찾아오는 순간 그 말들은 마음속에 네가 잘못해서 그래, 네가 주님을 제대로 믿지 못해서 그래. 여러분, 그렇게 고난당한 사람은 스스로 마음에 그러한 소리를 들으면서 그 고난이 더 가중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결국 욥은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욥기 9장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욥기 9장 20절 말씀이에요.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의롭고 정직하고 경건했던 욥이요, 자기 자신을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죄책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원인과 결과에 파묻혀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두 가지 생각에 늘 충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헬레니즘적인 사고입니다. 헬레니즘은 뭐냐면 인간 중심의 생각입니다. 이성과 또한 과학적인 추론 방식으로 원인을 살피고 이유를 살피면서 결과를 도출해내려고 하는 이성적인 생각들이죠. 그러나 그 반대로 헤브라이즘이 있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적인 사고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마음속에 헬레니즘과 히브라이즘의 생각들이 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우리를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어떤 생각입니까? 그 모든 고난에는 따라합니다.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만 매몰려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더 눈을 들어서 이 고난에 어떤 목적이 있는지를 바라볼 때 그 고난에서 우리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제 청년들과 함께 옆에 있는 그레이스홀 카페를 꾸몄습니다. 제가 너무나 이쁘게 우리 블레싱 피플 팀이 그 카페를 꾸며줬기 때문에 제가 사진으로 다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찍어서 봤는데요, 그 사진은 달랐습니다. 제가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 아늑하고 따뜻해 보이고 전체적인 조화가 아름답게 보이는데 사진기를 딱 들이대는 순간 그 사진 화면에는 일부분만 나와서 이게 뭔지 이게 어디 장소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고난에 빠지면 우리는 한 부분만을 바라보죠. 원인을 찾고 결과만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다고 하는 것은 큰 구원의 파노라마를 바라보는 것처럼 전체적인 시각을 우리에게 가져야 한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이니라. 아멘. 우리 생각보다 더 크시고 우리 계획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계심을 알 때 우리는 그 고난의 순간에 원인과 결과에서 벗어나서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고난의 목적을 찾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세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때에는 그 고난도 선한 목적으로 우리에게 유익으로 사용될 수 있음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와 목적을 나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찾아야 합니다. 오늘 그래서 성경을 계속 보면요, 이제 그런 자기 시선에 그 좁은 시야에 갇혀있는 욥을 건지기 위한 하나님의 구출 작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이 어두워진 욥의 시선을, 시야를 넓혀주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시냐면 바로 욥에게 그 모든 전체적인 또 지구적인 생각, 또 하나님의 그 주권을 드러내 주신다는 거예요. 욥기 38장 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욥기 38장 4절입니다. 화면 보실 거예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무엇을 물어보시는 겁니까? 우리의 이성으로 도달할 수 없는 지경을 지금 건드리고 계십니다. 이 땅의 설계자가 누구이냐? 저 하늘의 별을 만든 사람이 누구이냐? 바다의 경계를 짓고 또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만든 사람이 누구이냐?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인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십니다. 아무리 고난을 당했어도 그 원인과 결과에 우리가 매몰려 살아가는 우리들을 건지기 위해서는 그 원인과 결과 그 너머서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의 주관자가 되시고 주도적인 역할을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옮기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인과율에 같이 욥의 시야를 넓혀줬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인과 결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고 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인간이 가진 한계를 깨닫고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그 자세로 나아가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테프스트리라고 하는 그런 작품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여주시면 그림이 나올 수 있는데요. 이 테프스트리라고 하는 그림은 겉에서 볼 때는 화려한 그림입니다. 근데 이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렇게 오른쪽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손으로 직접 가로 세로 실을 직조하면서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보여질 때는 완성된 그림만을 볼 뿐이지만 그 뒤에는 서로 다른 실들이 엉켜져 있어서 지저분해 보여서 이게 뭔지를 우리가 잘 모를 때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우리가 보여지는 면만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저 원인과 결과만을 바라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뒤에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더 큰 세계를 만들어 가시고 더 큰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계획들을 세워가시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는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이기며 고난을 뛰어넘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단단한 믿음. 여러분, 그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고난 너머에서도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인생의 고난 앞에 욥이 어떻게 변할까요? 오늘은 이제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욥기 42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우리 5절에서 6절, 욥기 42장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나이다. 아멘. 지금까지는 귀로만 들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마음으로만 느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고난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더 분명하게 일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더 선명하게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들이 있음을 하나님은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픽에는 2D가 있죠. 근데 아주 단순한 그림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단순하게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단계가 있어요. 또 3D는 뭡니까? 조금 더 입체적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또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4D는 뭡니까? 더 입체적이고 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체험 중심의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고난은 우리의 체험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됨을 여러분 끝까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리고 지금도 수천 수백만 가지의 일을 하고 계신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는 단 하나만 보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판단하려 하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수천 수백 가지의 사람을 통해서 또 물질을 통해서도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내 고난 때문에 더 넓은 세계를 바라보지 못하고 오늘 내게 당한 고난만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 멀어지고 하나님을 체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요, 여러분? 따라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해서 모든 것을 가지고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 로마서 8장 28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고난 때문에 우리의 시야가 점점 어두워지고 흐려지는 우리의 시선이 있었지만 고난 속에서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고 고난 속에서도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더 구체적으로 더 선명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 가까이, 더 구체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을 들여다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저 더 멀리서 조용하게 얌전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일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서 내 믿음이 변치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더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확정된 마음을 오늘 이 시간 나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어떠한 고난도 내가 받아들이며 또 감당케 되는 은혜가 나에게 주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선하신 도구로 주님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선하심을 알아갈 때 우리의 눈은 더 밝아지고 우리 인생의 더 먼 앞길까지도 잘 보이게 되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당했던 욥이 인생의 주권자가 되시고 만우주의 창조자가 되시는 주님을 다시 바라봄으로 이제 귀로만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진정으로 몸과 마음으로 체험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고난을 통해 더 깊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